삼 등급 열 마리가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바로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 칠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사 번 슈퍼러너, 바깥쪽 십 번 천일수, 그리고 일 번 정우일품까지 빠른 출발. 사 번, 십 번, 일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사 번 슈퍼러너가 잡고 있습니다. 임재관 기세의 오세마 사 번 슈퍼러너가 삼 마신차 큰 격차로 앞서고 있고 안쪽 일 번 정우일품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천일수, 외곽으로 육 번 무림태자가 근소하게 사 위권, 중위권 안쪽 오 번 명문대와 인코스 이 번 경성제일이 맞붙었고 하위권에 칠 번, 팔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슈퍼러너 이마신차, 바깥쪽 전현중세 십 번 천일수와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일 번 정우일품이 근소하게 이, 삼 위권 펼치면서 바깥쪽 육 번 무림태자와 일마신차 벌어진 채 안쪽 오 번 명문대부가 근소하게 사 위권 이끕니다. 삼 코너 곡선을 빠져나오고 있는 안쪽 사 번 슈퍼러너 계속된 선두 중반까지 이끌어나갑니다. 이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이 위권 십 번 천일수, 그리고 외곽으로 칠 번 행복의 문, 열한 살의 노장마, 사 번, 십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, 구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안쪽 사 번 슈퍼러너와 십 번 천일수가 이 위권 밀린 가운데 다시 한번 바깥쪽 오 번 명문대와 육 번 무림태자까지 삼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선두는 사 번 슈퍼러너 임재관 기수, 그러나 바깥쪽 오 번 명문대부 곽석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는 오 번 명문대부가 순식간에 역전승. 바깥쪽 오 번 명문대부와 이 위권에 네 마리가 뭉친 채 안쪽 팔 번 제주요격기와 삼 번 전설파도가 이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오 번, 삼 번, 팔 번, 오 번, 팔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바깥쪽에서 앞서 나왔던 오 번 명문대부 곽석기수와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마쳤습니다. 육 세 거세마로 종결자와 명문귀족의 자마, 바깥쪽에서 순식간에 앞서 나오면서 종반 역전승을 기록했고 타조 김홍건 기수의 팔 번 제주요격기 안쪽에서 삼 번 전설파도와 맞서면서 팔 번, 삼 번, 삼 번, 팔 번 두 마리 이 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삼십사 초 플랫. 천백십 미터였던 제주의 칠 경주 직선주로에서 곽석기수의 오 번 명문대보가 바깥쪽에서 순식간에 앞서 나오면서 종반 짜릿한 역전승.